아들이 죽고 난 후 처음 맞은 어버이날, 상상도 못한 일이 남편의 폭력으로 견디다 못해 아들 5살 때 아들을 데리고 나왔습니다. 이모의 식당에서 일하고 숙식하며 아들을 키웠어요. 아들이 초등학교 들어가면서 학교 앞에 방 하나 거실 겸 주방이 있는 방을 얻어 식당에 다니며 아들을 키웠습니다. 그러다가 아들이 다니는 대학 앞에 작은 밥집을 열었어요. 착한 아들은 수업 끝나면 달려와서 저를 돕곤 했죠. 우리 모자 힘들고 어렵게 살아왔다 보니 형편 어려운 학생들이 그냥 내 아들 딸 같아서 돈 없어도 밥 먹고 가, 배고픈 게 제일 서러운 거야 하며 그냥 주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올해 초 아들이 오토바이 사고로 떠났어요. 사고의 충격으로 몸져 누웠지만 형편 어려운 아이들이 눈에 밟혀 계약에 맞춰 다시 밥집 문을 열었습니다. 그런데 올해 어버이날은 가게 문을 닫을까 했어요. 아들이 너무 너무 그리워서요. 다시 마음 다잡고 가게로 갔는데 가게 문 가득 카네이션이 수십 송이가 붙어 있었습니다. 메모장에는 사장님은 우리 모두의 엄마입니다 라고 쓰여 있더군요. 알고 보니 학생 하나가 내 얘기를 학교 커뮤니티에 올렸고 학생들이 모두 문에 카네이션을 붙여두고 학교를 간 거였어요. 점심시간 또 한 번 큰 감동이 밀려왔습니다. 학생들이 줄지어 들어오며 하나씩 내 가슴에 카네이션을 달아주는데 그 순간 그 애들 얼굴에서 아들이 보였어요. 우리 아들, 오늘은 네가 친구들 다 보내준 거지. 엄마, 외롭지 않게 해줘서 고맙다.